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 광주 전남권 소식입니다. 기아자동차의 주요 협력업체인 주식회사 호원에서 나흘째 직원들의 점거 농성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노사 양측은 교섭권 보장을 놓고 입장 차이를 좁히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사태가 길어지지 않을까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손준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노조 활동 보장과 해직자 복직을 요구하는 금속노조 호원지회, 나흘째 점거 농성을 이어갔습니다. 노사 양측은 그동안 아홉 차례 만남을 통해 해직자 복직과 노동환경 개선에 대해 일정 부분 합의점을 찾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쟁점은 교섭권입니다. 노조 측은 교섭권이 없는 노조는 식물노조라며 교섭권 보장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후 지속적으로 이것을 이행하고 그것을 또 점검하는 어떤 좀 법적인 테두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단체 교섭을 좀 진행을 하자 이후로도.
사측은 교섭단체 선택과 창구 단일화는 법에서 보장하고 있다면서 교섭권은 노조원 수가 많은 제일 노조인 한국노총 지회에 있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근데 제이 노조가 또 단체협약을 만들면은 저희들 한 회사에서 단체협약이 두 개가 되는 겁니다. 이것은 그 내부 분란만 일어나지 결코 좋은 현상이 아닙니다.
호원 노사 갈등이 계속되면서 기아자동차 광주공장은 나흘째 생산에 차질을 빚었습니다.
하루빨리 노사 서로가 쟁점 사항들을 타결하여 지역 일자리 창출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역할을 해야 할 것입니다.
호원 노사는 주말에 협상을 이어간다는 방침이지만 입장차가 뚜렷해 사태 장기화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KBS NEWS 손준수입니다.